십구 세기 중엽은 서구 열강들이 동아시아로 몰려든 서세 동점의 시기였다. 아편 전쟁의 패배로 천팔백사십이 년 홍콩이 영국에 할양됐다. 일본은 미국에 의해 개항됐고 영불연합군은 청나라 수도인 북경까지 함락시켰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국제정세 속에서 조선 역시 자유롭지 못했다. 강제 문호 개방과 불평등한 교역관계를 요구하는 열강들의 침략이 조선 땅에까지 자행되자 흥선대원군은 서양 세력을 배척할 뜻을 내세우며 전국 곳곳에 척화비를 세워 결사항전을 촉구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고종은 아버지 흥선대원군과 뜻을 같이 했다. 그런데 신미양요가 일어난 지 일 년 후 청나라에 다녀온 연행사의 보고를 받을 때 고종은 이전과는 다른 모습이었다. 고종은 급박하게 돌아가는 국제정세 속에서 조선도 고립에서 벗어나 근대화된 문물을 받아들여 부국강병을 이뤄야 한다는 생각을 키워나갔다.